비싼 돈 들이지 않고도 나이 들수록 챙겨야 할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잠깐! 이 건강 꿀팁 끝까지 챙기고 싶다면 구독 버튼 먼저 눌러두세요. 첫째, 호두입니다. 호두는 뇌 건강과 심혈관 질환 예방에 필수적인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매일 한 줌의 호두는 기억력 감퇴를 막고 혈관을 청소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다른 견과류에 비해 비교적 저렴하고 보관도 용이합니다. 둘째, 비트입니다. 먹는 링거라고 불릴 만큼 영양소가 풍부한 비트는 특히 혈압 관리에 탁월합니다. 비트에 들어있는 질산염 성분은 체내에서 산화질소로 변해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개선하여 고혈압과 심장 건강에 좋습니다. 주스로 마시거나 샐러드에 넣어 드세요. 셋째, 오트밀 귀리입니다. 귀리는 콜레스테롤과 혈당 관리에 최고입니다. 특히 풍부한 수용성 식이섬유인 베타글루칸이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고 혈당이 천천히 오르게 도와줍니다. 아침 식사 대용으로 훌륭한 가성비 건강식입니다. 이 세 가지 슈퍼푸드를 꾸준히 챙겨 드시고 저렴하게 건강을 지키세요. 현명한 식품 섭취 습관으로 몸과 마음의 건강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